국립부경대학교가 지난 유월 차기 총장 선거를 끝냈지만 아직 새 총장이 임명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대학 안팎에서는 자칫 타 국립대처럼 총장 부재 상황이 장기화하는 것은 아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. 김윤정 기자입니다.
국립부경대학교 신임 총장에 대한 임명 절차가 두 달 가까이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신임 총장에 대한 임명 절차가 늦어지면서 이민희 학무부총장이 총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습니다. 국립부경대 장영수 전 총장은 지난 사월 글로컬대학 삼십 사업 예비지정에서 탈락하자 사의를 표명했고, 부경대는 장 전 총장이 물러나겠다는 뜻을 밝힌 이후 지난 유월 곧바로 제팔 대 총장 임용 후보자 선거를 서둘러 진행했습니다. 선거에서는 배상훈 교수와 왕재필 교수가 각각 일, 이 순위 후보자로 선출됐습니다. 대학 측은 총장 임용 후보자 대상 연구 업적 검증을 거쳐 지난 구월 초 교육부에 총장 추천 공문을 발송했습니다. 그런데 이후 교육부의 제청과 대통령의 임명을 기다리고 있지만 두 달 가까이 후속 절차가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. 그 사이 장영수 전 총장은 지난달 이임식을 끝으로 사 년 임기를 다 채우고 자리를 내려오게 됐습니다.
더 이상 그 되면 저희도 이제 학교도 여러 가지로 좀 차질이 있을 수 있겠죠.
새 총장 임명이 기약 없이 늦어질 경우 대학 측은 특히 내년 삼월에 있을 글로컬 대학 사업 신청도 차질을 빚게 되지 않을까 염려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대입 신입생 모집과 내년도 학사 운영 등 차질이 불가피합니다. 지난 오월에는 부산대학교 차정인 전 총장의 임기 만료 전까지 후임 총장 임명이 되지 않아 일주일가량 교육부총장이 직무를 대행했고, 국립한국해양대도 석 달 가까이 총장 대행체제로 운영되면서 글로컬 대학 사업 신청 준비에 차질을 빚기도 했습니다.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.
채널 비티비.